아무튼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기도하심으로 구월 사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 아침에 참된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 힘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 마른 뼈와 같은 사람들에게 생기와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보좌의 능력으로 덧입는 충만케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둠 속에 있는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오늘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황폐한 우리 상태와 우리 마음속에 말씀으로 임하사 치유되어지고 서밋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현장 속에 삼백 퍼센트의 준비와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현장 앞서 모든 흑암이 무너짐을 하나님 나라가 임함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렘넌트 경제를 준비하는 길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빛의 경제 응답을 받아야겠죠. 근데, 어, 진짜 빛의 경제는요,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안디옥 교회가요, 천하의 기근, 천하가 기근이 들었는데요. 안디옥 교회는요, 빛의 경제 응답 받아서 어떻게 보면 지교회인데 본교회를 물질적으로, 어, 헌금으로 도울 만큼, 부조할 만큼 그 산업인들과 중직자들을 축복하셨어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언약을 붙잡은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복음을 받았는데요. 초대교회가요, 이삼칠 오천 종족 왜 고넬료 보고 이방인과 식사했냐? 그런 얘기했거든요. 안디옥 교회는 처음부터 교회 방향이 뭐냐? 세계 선교였습니다. 이건 교회와 단체뿐만 아닙니다. 우리 개인에게도요. 여러분이요, 정말 이삼칠 나라와 세계라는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방향을 만든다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빛의 경제로 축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 이면계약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공삼공, 이공팔공 시대, 급변하는 시대가 옵니다. 지금 제 친구들도요, 만나면 뭐 얘기하냐. 죄송합니다. 대기업 가고 좋은 직장 다닌 애들도요, 이제 퇴직 걱정을 하고 있어요. 아, 이제 오십 세도 아니더라고요. 사십 대 초중반만 되면요, 그러니까 기업이 인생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시대를 준비하고 어떤 달란트 준비하냐, 어떻게 경쟁자를 받냐, 기도하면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계복음화를 향한 달란트와 분명히 보좌에서 주시는 나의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정말 기도하면서요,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많은 축복 삼백 퍼센트 준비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요, 준비된 것이 오게 돼 있습니다. 막 우리가 열심히 몸부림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자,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현장에 가면서 언약 붙잡으세요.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모든 것 황폐해지고 그 중에 십분의 일 남았는데 그것마저도 황폐해질 것이다. 그러나 그루터기, 하나님은요, 남은 자 통해 세계 회복할 것이다. 여러분 누구냐? 여러분은 시대에 정확한 복음 가지고 세, 세계 살리고 교회 살릴 남은 자요, 그루터기 렘넌트입니다. 오늘 그 신분과 권세 가지고 현장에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렘넌트와 티씨케이는 지금 렘넌트 경제를 준비한다면 반드시 성공하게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오 분, 하루에 십 분만 기도해도 돼요. 왜 이게 중요하냐? 왜 빛의 경제를 받고 왜 달란트를 받는 데 중요하냐? 여러분이 조금만 정시 기도를 하면요, 많은 내 안에 틀린 망대가 무너져요. 세상 기준, 세상 이익, 세상 흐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 무너지고요. 하나님의 망대가 조금씩 세워집니다. 그러면요, 진짜 중요한 응답이 오는데요, 하나님과 내 인생이 방향이 맞아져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것이 오는 거예요. 대부분 하나님이요, 마음껏 축복하시면 그릇이 깨집니다. 하나님이 이 마음껏 축복하셔도 문제없을 만한 내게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릇이 만들어져요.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 축복받았냐? 하나님과 방향이 통했고요, 하나님과 비전이 통했어요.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언약을 붙잡으니까요. 복음이 무너, 복음 회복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 회복하는 그 언약 붙잡으니까요. 어느 정도 축복받았냐? 다윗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하냐? 모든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사람을 크게 하시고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성전 준비하고 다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드렸을 뿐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이 나와야 돼요. 그 시작이 뭐냐? 내가 기도에 조금 망대 세우는데요. 내 안에 하나님의 것들이요, 견고하게 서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많은 축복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내 안에 그릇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거 안 되면 여러분 축복받고 다 무너져요. 에베소 육 장에 뭐라 합니까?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왜 영적 싸움을 하냐? 모든 일을 다 했는데 무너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중요합니다. 조금만 여러분 아침에 지금 집중 서밋 타임, 요즘에 제가 깜짝 놀라는 게 이십오 분에 그 줌을 키면요, 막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아, 말씀을 기대하고 있구나. <laughs> 그전에는요, 되게 막 뭔가 이렇게 맨 뒤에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들어오지 못해서 억지로 들어온 느낌이었는데 <laughs> 견디다 견디다 요즘에는요, 일찍 들어와요. 자, 태영아, 유치, 어, 유아, 근본이 만들어진 시기마다 응답이 있죠. 뭐 초등학생 때는 기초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렘넌트 초등학생도 많은 좋은 기초 만들어서 올라왔죠. 모든 문제도 이때 다 각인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중요한 것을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죠. 중고등학생 때는요, 달란트를 발견하는 겁니다. 사실은 달란트 중에 최고의 달란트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서 오는 많은 것들이 있죠. 그러면요, 이 힘 가지고 여러분이 대학 청년 때는요, 지금 준비를 잘하면 본격적으로 삼백 퍼센트 준비한 현장에 응답받게 됩니다. 이것이 렘넌트와 티씨케이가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기도 삼백 퍼센트 누리면 돼요. 나의 시간표마다 하나님이 준비한 삼백 퍼센트 응답받는 방법은 뭐냐? 오늘 계속 렘넌트 경제 준비하는 길이 뭐 어떤 분야를 준비하고 어떤 거 선택하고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기도 안에서.
정말 여러분의 여정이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 속에 응답받는 거예요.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삼백 퍼센트입니다. 우리 렘넌트는 미래 걱정하지 말고 오늘 진짜 하나님의 것이 올 수밖에 없는 기도의 망대 세우고 염려하지 말고 감사 회복하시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게 돼 있어요. 자, 기도로 나의 모든 축복, 평안을 누리는 것이 기도 삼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의 현장이 어떤 현장에 있어도요, 하나님은 모든 것 축복으로 바꿀 수 있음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 비밀하면요, 노예로 포로로 가도요, 기도 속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삼백 퍼센트입니다. 뭡니까? 나에 대한 기도로 망대를 세우는. 그러면요, 하나님의 것이 각인돼요. 하나님의 것이 각인되어야 많은 축복을 여러분 뭐라 해야 될까요? 진짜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감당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축복이 아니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현장으로 갈 때 뭡니까? 현장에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 기도 속에 보게 돼요. 그걸 보고 뭐랍니까? 여정. 삼백 퍼센트의 가장 키가 되는 건요, 꼭 필요한 것을 하는 겁니다. 기도 삼백 퍼센트 첫 번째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기도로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현장 뭡니까? 현장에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 보는데 그걸, 그걸 가-, 누리는 거 보고요. 여정을 가는 겁니다. 뿌리 내리게 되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이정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재창조 작품 만들어집니다. 체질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실제 이제 학업할 수 있고 업에 삼백 퍼센트 만들어집니다. 렘넌트는 세 가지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기도 속에서 계속 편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이 궁금한 분야가 있다? 여러분이 편집을 하세요. 책도 읽어보고요. 뭐 기사도 찾아보고요. 뭐 가능하면 그 분야에 만남도 해보고요. 그 렘넌트 중에 한 명이 지금 고등부인데 꿈이 역사학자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일단 책을 좋아하고, 근데 이 렘넌트가, 어, 계속 그걸 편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일본을 갔잖아요. 야, 얘가 이제 그냥 역, 날라다니더라고요. <laughs> 날라다니는 게 어떤, 어떻게 날라다니냐. <laughs> 뭐 역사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이제는요, 일본의 영적 상태를 얘가요, 분석하더라고요. 그 편집이 돼 있는 겁니다. 자기가 역사학자, 뭐 고고학자, 뭐 이런 걸 통해서요, 복음의 증거를 보여주겠다. 뭐 이렇게 나름대로 기대를 못 잡았는데요. 여러분이요, 뭐 지금 딱 잡히지 않더라도요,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조금씩 해보는 거예요. 그게 다 연결돼서 달란트가 됩니다.
자, 그러고 있으면요, 기도 속에서 책을 보고 말씀으로 답을 내는 거죠. 그걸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나의 전문성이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현장성이 보입니다. 디자인되죠. 학업 삼백 퍼센트. 공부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래 삼백 퍼센트입니다. 렘넌트의 학업과 미래는 기준이 있어요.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과 맞아야 돼요. 앞으로 이공삼공, 이공팔공 시대 이삼칠과 맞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하면 나오게 돼 있어요. 티씨케이, 씨씨케이, 엔씨케이를 살리는데 맞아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요, 진짜 달란트를 찾는데, 어, 세상의 유익의 기준을 두면 안 돼요. 어떤 분야가 전도 유망하고 물론 필요해요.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많은 연봉을 받고 성공에 유리하고 그런 거 다 참고하죠. 근데 내 마음의 중심과 기도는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세계복음화 속에 세계복음화에 가장 유리한 전도 선교를 위한 달란트와 하나님 나에게 전문성을 주옵소서. 그 기도는 내 안에 꼭 있어야 돼요. 왜냐? 그게 내 근본이에요. 우리 렘넌트 한 명이 진로 때문에 너무 고민하다가 하나님 앞에 결단했어요. 하나님, 어제, 어젠가 얘기했잖아요. 붕어빵 장사에 상관없어요. 저 이제. 하나님 세계복음화 속에 제가 있게 해주세요. 성공 안 해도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작게라도 쓰임받게 해주세요. 기도 속에 그런 답이 나온 거예요. 저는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망대가, 하나님 망대가 세워지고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면 다른 게 아니야. 기도 속에 세상의 많은 지식과 소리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것을 붙잡는 거예요. 쉬운 거 아니거든요. 내 마음의 진심의 고백이잖아요. 여러분에게 이런 기도가 나오면 진짜 것이 나옵니다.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은 졸업해서 세상 나가기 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사람의 소리, 다른 소리 듣지 말고 기도 속에서 평안하게 학업과 미래를 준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표 누리라는 거죠. 사람에게 배우지 말고 성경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게 이거죠. 혹시 공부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이 기도 속에 학업과 미래, 기도 삼백 퍼센트 준비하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학교 나오고 하버드 나와도요, 이 기도 학업 삼백 퍼센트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취직은 할 수 있어요. 먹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사람 살리고 변화시키고 세계복음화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 우리 현장에 갑니다. 현장에 많은 일, 사람 만나요. 감사 놓치지 마세요. 기도에 감사함을 깨어있으라. 그리고 오늘 내게 주신 의미, 여러분 학교의 기도처에서 기도하면서요, 진짜 도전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자, 우리의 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빛의 경제, 기도 삼백 퍼센트, 학업 삼백 퍼센트, 미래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우리 언약 기도 읽고 우리 합심과 우리 호흡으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렘넌트들을 축복하시며 정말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을 확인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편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